예, 반갑습니다. 오늘 어, 킹덤스토리 일 다시 이의 팔 단원 삼십사 과를 함께 하겠습니다. 삼십사 과는 어, 생명을 보호하는 하나님 나라라는 백성으로 예, 그런 제목으로 어, 십 계명의 육, 칠, 팔 계명을 다루고 있습니다. 함께 이것이 어떤 내용인지를 잘 살펴보고 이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잘 가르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어, 먼저 어, 육 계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하는 그러한 계명이죠. 예, 이 말씀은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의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가 생명이 되게 하셨다. 살아있는 영이 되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인이라는 이 행위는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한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행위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살인이 있었다는 그것, 어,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 최초의 살인자라고 하죠. 그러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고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반역을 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 육 계명에 대해서 좀 확대시켜서 이 육 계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욕하, 라가라고 욕한다거나 뭐 미련하다거나 아니면 그 사람을 미워한다는 그러한 것까지 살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인을 하지 않아야 되겠지만 미워하지도 않아야 되겠고 욕하지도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살인을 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생명을 보호하는 그러한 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해하거나 다른 사람들 미워하거나 이런 것을 어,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러한 것을 넘어서 생명을 보호해야 되는데 그것의 가장 어, 결정체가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생명 보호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생명을 보호하셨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를 수가 없죠.
우리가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죄와 허물로 인하여서 죽었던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오셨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계명을 다 지키셨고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가셔서 우리 대신해서 죄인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대속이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아야 될 그 벌을 다 받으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이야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서 생명을 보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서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다는 거죠. 자기의 생명을 버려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는 사람으로서 이웃의 생명을 나의 생명과 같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잘 적극적으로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실천할 때에 우리는 그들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게 되고 특별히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생명, 즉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을 위하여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우리가 그들에게 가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어, 이야기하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영광스러운 분이라는 것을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와 허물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이 구원의 길, 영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는 가장 적극적인 생명 보호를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칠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 속한 우리 몸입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칠 계명은 결혼과 관련이 있죠. 결혼의 제정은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이 개인적인 어떤 어, 뭐 욕망이라든지 자, 자기의 어떤 어, 개인의 일로 결혼을 치부합니다. 그러나 결혼이라는 것은 개인의 일이 아닌 것이죠. 개인의 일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교회적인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결혼을 제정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 형상대로 만드시고 첫사람 아담을 만드셨죠. 아담을 먼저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어, 좋지 못하다 하여서 아담을 잠을 재우시고 그의 갈비뼈를 하나 취하셔서 그것을 통하여서 여자를 만들죠.
그래서 여자를 아담에게 데리고 가서 그가 결혼을 했다는 겁니다. 가장 첫 번째 결혼이죠. 그래서 결혼식 할 때의 주례사로서 주로 많이 읽혀지는 것이 이 본문인 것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인데 이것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연합하여서 가정을 이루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룩한 연합, 이 거룩한 연합을 우리는 지켜나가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 거룩한 연합을 지키기 위해서는 결혼 관계 아닌 다른 관계를 맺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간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간음이란 이 거룩한 연합을 깨뜨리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간음하는 일을 우리가 실제로 간음하는 일, 결혼 관계를 깨뜨리는 그러한 실제 간음을 넘어서 생각으로조차 간음하는 것도 그것이 간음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간음을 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거룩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참 어렵고 힘듭니다. 생각, 우리 생각조차 간음이라고 하니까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간음하지 말아야지, 간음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적극적으로 가정을 보호하고 결혼을 보호해야 합니다. 거룩성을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계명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예수님과 교회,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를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신다. 그리고 교회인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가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남편과 아내의 관계라고 에베소서 오 장에도 있고요. 계시록에 가거나 요한복음 이 장에서 보면 혼인잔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신랑과 신부, 남편과 아내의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아닌 혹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에게 가는 모든 행위를 간음했다, 우상숭배를 간음이다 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랑이신 예수님만 사랑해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신랑이심을 기억하고 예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이 모두 간음, 우상숭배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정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께 속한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죠. 그리고 결혼한 이후에 그 가정이 이루어지면 주 안에서 그 가정을 거룩하게 지켜나가고, 그리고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 된 우리 예수님의 신부가 된 우리는 거룩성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면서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예수님만 사랑하면서 예수님만 믿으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팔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는 그러한 명령입니다. 모든 것은, 모든 재화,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사유재산이라고 하지만, 사유 개인이 소유한 재산이라고 하지만 개인이 소유했다 그래서 이것이 그 개인의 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어, 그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인정하는 데에서 이 팔 계명은 지켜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었을 때 우리는 탐내지 말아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것도 내 것인 양 마음대로 사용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어떠한 것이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말씀하는 구절 우리가 자주 이야기하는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유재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에도, 벌 때에도 그렇고 사용할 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서 우리의 소유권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반드시 그런 인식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을 내가 맡아서 청지기적으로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인식을 한 상태에서 우리는 이 재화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능력 때문에, 내 내 힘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가지게 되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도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탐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팔 계명을 생각할 때에 헌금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헌금이라는 것이 이 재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그 헌금을 다시 사용하고 그 헌금을 내어서 그 헌금을 통하여서 교회가 세워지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 노동, 이 모든 것이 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서 사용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헌금을 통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에게 고아와 가난한 자와 과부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너에게 있, 있기 때문에 너희는 그들을 구제해야 한다. 그들이 가난 중에 먹을 것이 없고 힘든 가운데 있을 때 너희는 반드시 그들을 구제해서 그 가난한 가운데서 그 힘든 가운데서 벗어나게 해야 한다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명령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 가난한 자가 있거나 우리 중에 고아가 힘들어하고 있다. 그런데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도둑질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두 렙돈 헌금하는 가난한 과부. 그런데 그 앞서서 부자는 많이 넣었다. 왜냐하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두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 두 렙돈을 헌금한 이 여인이 과부가 가장 많이 넣은 여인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 가난한 과부를 칭찬한 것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하나님께서 입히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아무것도 없이 이 두 렙돈이 우리 나의 생활비 전부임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것을 내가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필요하다는 것을 첫 번째 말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게는 이 부자들, 이 부자들에 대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더욱더 질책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이 부자라는 사실이죠. 부자인데 같은 형제, 같은 가족, 같은 가족이 두 렙돈밖에 없는 상태, 가난한 상태에서 그를 구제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그들은 계속해서 부자이고 많은 것을 헌금하지만 그들은 그들의 가난한 상태에서 벗어나게 하지 않았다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자가 하나님 뜻을 이행하지 않고 도둑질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삼십사 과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육 계명, 칠 계명, 팔 계명 너무나 잘 단순 명료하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것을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까? 살인하지 말아야 되죠. 어, 그리고 또 어떤 걸 하지 말아야 되죠? 낙태하지 말아야 됩니다. 낙태. 낙태는 영아 살해다라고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낙태가 그냥 뭐 그냥 내 뱃속에서 아이를 치우는 것이다, 그냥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영아 살해다라고 인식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혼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혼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끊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혼도 결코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론 헌법상에서, 우리 고신 헌법상에서 하지 어, 뭐 가능한 이혼을 뭐 기록해두고도 있다고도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단에 빠졌을 때에, 한쪽이 이단에 빠졌을 때에, 그리고 믿지 않는 배우자가 계속해서 이혼을 요구할 때에, 그리고 어, 또 한 경우가 바람을 피웠다고 하는 것이 확정되었을 때, 뭐 이런 케이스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되죠. 그리고 더욱더 적극적으로 우리는 이웃의 생명과 가정을 보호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청지기적인 사명을 다해야 되는 것, 이런 방향으로 더욱더 확장되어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이것들을 실천하고 모범을 보이고 우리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뭘 가르쳐야 됩니까? 살인하지 말라고 가르쳐야 되고요. 간음하지 말라고 가르쳐야 되고요. 도둑질하지 말라고 가르쳐야 되고요. 생명을 보호해야 된다고 가르쳐, 가르쳐야 되고요. 결혼 이외의 모든 것들은 간음이라, 그래서 가정을 지켜야 된다고 가르쳐야 되고요. 그리고 도둑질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이것을 통하여서 생명을 보호하는 일, 가정을 보호하는 일, 청지기적인 사명을 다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뭐 우리가 가끔 못할 때도 있죠. 그리고 그 못할 때에 우리가 회개하고 통렬하게 회개하여서 그것이 정말 잘못된 것임을 인지시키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세상 속에 살아갈 때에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이 그들의 마음속에 새겨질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게 가르쳐도 세속에 물들죠. 그런데 가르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속에 흘러서 그냥 바다, 세속의 바다로 떠내려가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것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 부모님들, 우리 교사들 함께 연합하여서 잘 우리 자녀들을 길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